Packages, makes, man. Linksman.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쏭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기르타스 서버에서 전설 라인에서 지금 법사를 육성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제 캐릭터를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제 레벨은 71렙이고요. 처음에 1200 다이아짜리 8검 5세 장비를 구매를 해서 마투랑 뭐 기본적인 이런 5강철갑반이 있는 상태고요. 저희가 처음부터 보탐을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제 반대 연합분들하고 싸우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흑장로의 샌다를 그 대흑장로를 잡아서 먹었는데 이걸 혈원과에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갑옷은 신관로브를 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언데드 계열 사냥을 위해서 천지 따로 또 구매를 했고, 우리 혈맹 형님, 우리 우비 형님께 동생 혜택을 좀 받아서 형님께서 이 낡은 지식의 티셔츠를 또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스탯 1을 돌리게 됐고요. 아직 희귀 그거는 하지 않았는데 그거는 오림의 일기장을 통해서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나망토 이것도 1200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 마나 수정구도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7 돌장갑 같은 경우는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를 통해서 돌장을 제가 만들어서 축지를 통해서 5, 그리고 또 그 당일날, 어제죠. 어제 또 당일날 5를 만들고 7까지 또 하면서 장갑은 또 정말 운이 좋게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뭐 견갑이나 그 다음에 이 티셔츠가 나오면 계속해서 어쨌든 이런 부분을 발전해 나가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장비는 이 정도로 맞춰 있는 상태고요. 장갑 같은 경우는 이게 그 마력의 장갑이 또 INT stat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 로서섬에서 자이언트 크로코다일을 잡고서 먹어서 축제를 했는데 이게 4가 떴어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그 5를 만들어 놓은 돌장에다가 질렀는데 운 좋게 떠가지고 <laughs> 어쨌든 참 본의 아니게 러시를 통해서 7 돌장갑을 띄운 상태고 있고요. 이 마력의 장갑을 어쨌든 스위칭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쿠쿠칸의 마스크를 제작을 해서 이걸 또 일단은 강화를 1까지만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안전인증이 4까지 됐는데, 보통 이 쿠쿨칸의 이 마스크나 쿠쿨칸의 방패 같은 경우가 서버가 오픈하고 초반에 판매를 하고 한동안 꽤 오랫동안 판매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구섭에서는 이 쿠쿨칸 시리즈 바우를 하나도 갖고 있지 못한데, 막상 만들려고 뭐 구섭에서 중간중간 어떤 그런 제작 리스트에 올라왔지만 그게 당장 그 섭 초반에 그 제작 가능했던 비용보다는 비쌌기 때문에 저는 구섭에서 하나도 구매를 하지 않았고요. 신섭에서는 어쨌든 그 보스 레이드를 통해서 분배받은 다이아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장비를 구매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블랙 위저드의 지팡이, 명지, M회복을 위해서 법사는 특히나 M회복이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이 명지는 언젠가 이제 구를 만들어야 되고, 이 쿠칸의 마스크 또한 여기 안에 MP 회복이 2가 있어서 네, 맞췄고요. full MT셋을 어쨌든 하게 되면, full MT셋을 하게 되면 MP 회복은 71 정도, 여기다 전강 먹고 뭐하고 하면 변신도 또 이래저래 바꾸게 되면 70 한 3, 4 정도가 될 것 같아요. 3, 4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액세서리는 5축 검기, 그 다음에 푸기는 6축 푸기, 그 다음에 반지는 4축 쌍집안이 돼 있고요. 지식의 목걸이, 빛나는 정신벨트, 심연의 반지와 수량의 반지를 차고 있습니다. 심연의 반지가 또 이 M 회복 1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건 쌍으로 맞출 계획이고요. 제가 그 악세를 맞출 때 깔별로 법사는 다 필요하다고 해서 5축 굵기, 5축 보기를 다 만들어 놓은 상태고, 이번에 또 어쨌든 그 제작을 통해서 지식의 룬을 운 좋게 제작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액세서리는 그래도 꽤나 상타적으로, 이게 보통 축은 그냥 한 단계 위로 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7, 6, 6, 6에다가 그냥 지식의 룬 있고요. 5, 5, 쌍집안 뭐 이렇게 상태에서 악세는 정말 사실 더 맞출 군더더기 없이 악세는 졸업을 해놓은 것 같아요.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 지식의 반지나 혹은 추가적으로 나오게 될 회복의 인장, 그리고 룬을 통해서 강화를 조금 하게 되면 악세는 더 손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장비는 뭐 이제 중간중간 맞추면 될 것 같고, 이제 메인은 사실상 이제는 저희 서버가 이제 기르타스 서버 중에 뮨이 안 나온 서버가 4서비랑 저희 8서비인데, 이제는 뮨만 배우면 나머지는 그냥 보스 레이드와 월드 던전, 월드 그 보스 레이드를 통해서 라인 생활하면서 충분히 장비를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뮨이 나와 서버에 뮨이 풀려서 뮨만 배우게 되면 라인 법사로서 월드에 나가서 또 당당한 또 법사의 그 역할을, 라인 법사로서 역할을 좀 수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제 캐릭을 소개하고 장비, 스탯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린 영상이었고요. 아, 맞다. 그리고 어쨌든 이게 또 법사도 또 되게 리덕이 좀 중요하잖아요. 리덕이 중요한데 풀 또 리덕셋을 하게 되면, 리덕셋을 이렇게 하게 되면 현재 리덕이 damage reduction은 15가 나온 상태고요. 변신은 다행히 군터 1tier를 뽑아서 합성을 통해 가지고 두 번 돌려서 1tier 군터를 뽑아서 확장을 했고요. 희귀 사례천양 이런 거 없이 이렇게 두 페이지 하고서 3페이지 하나 더 있는 상태고, 앞으로도 희귀는 고급은 풀로 했고 일반도 일단은 풀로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인형 같은 경우는 다행히 운 좋게 합성을 성공을 했는데 두 번 돌려서 다시 처음에 합성 성공해서 바포멘트가 떴다가 나중에 질풍의 샤스키가 떴다가 다시 또 바포가 떠서 그냥 바포로 확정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다시 이걸 뽑고 최근에 이 영상을 찍게 되는 엊그제 한 하루 이틀 전에, 하루 전에, 이틀 전이죠. 이제 이틀 전에 합성을 통해서 또 리치를 뽑아서 인형 같은 경우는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 그 리치 인형이 흑장로급으로, 원래는 당연히 원래는 이게 맞았는데 이거는 사양이라고 표현하는 말이 안 맞는 개선, 진작에 개선됐어야 될 거가 개선된 부분인데 어쨌든 이렇게 리치가 그 법사가 이제 영웅 법사가 쓸 수 있는 영웅 인형으로서의 그 자격을 갖췄기 때문에 저는 이제 리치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제가 인형 뽑기를 꽤 많이 했는데, 정말 많이 했는데, 다골이랑 세리, 그 다음에 에딘블루가 안 떴어요. 정말 많이 했는데. 그래서 또 이 세리를 또 합성을 해서 뽑게 되면 추가적으로 또 reduction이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더 짱짱한 법사로서 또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상으로 해서 저의 법사 캐릭 소개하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 실시간 스트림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